오늘 김건희 여사 검찰의 불기소 결정에 대해서 많은 야당 의원들께서 질타를 하고 계시는데 이 과연 정무위에서 논의될 사항인지 법사위에서 지적을 해야 될 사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너무 정치 공세 일변도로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십시오. 윤석열 <clears throat> 대통령이 검찰총장 후보로 지명되었을 때 그 청문회에서 우리 당 의원들이 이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 그리고 그 당시 민주당의 법사위원들이 아무 문제 없다고 적극 옹호하고 비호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문재인 대통령과 각을 세우면서 조국 수사를 진도를 내니까 몰두를 하니까 아 이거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다. 이 윤석열 총장 쳐야 되겠다. 그러면서 주가 조작 사건을 이성윤 당시 서울지검장한테 시켜서 수사가 다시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이성윤 그다음에 이정수 문재인 검찰에서 1년 8개월간 탈탈탈탈탈 털었는데 증거 확보를 하지 못했어요. 이성윤 검사장 기소하고 싶었는데 수사검사들이 말을 안 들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정권이 끝날 때까지 기소를 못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쭉 더 이상 보강 수사를 해서 오늘 무혐의 결정을 한 거예요. 민주당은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리고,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고 조기 대선을 통해서 이재명 대표를 구명하려고 계속해서 이에 대해서 특검을 주장하는 겁니다. 두 번 실패했는데 오늘 또 세 번째 발의한다 그래요. 결국 이건 정치 공세에 불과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금감원장은 사건 내용도 모르고 수사 기록도 못 봤는데 무슨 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정치 공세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본인들이 과거에 했던 행위를 잘 생각 반추해 보십시오. 앞뒤가 다르잖아요. 모순되잖아요. 일관성이 없잖아요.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예, 금감원장님께 질의드리기 전에 자꾸 동료 의원님들께서 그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와 관련해서 특검법을 싸잡아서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 오전에 지금 세 번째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발의가 됐고요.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뿐만이 아닙니다. 이 특검법 안에는 지금 국감에서도 계속 얘기가 되고 있는 관저 이전 및 국가계약 개입, 김건희 지선 재보궐 총선 등 선거 개입, 대선 경선의 여론조작, 부정선거, 그리고 조사 수사 지연 해태, 봐주기 등 여러 가지가 다 포괄이 되어 있는데 마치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하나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렇지 않다. 얘기를 꼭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드렸고요. 그리고 금감원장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봐주기에 대해서 아까 동료 의원님께서 뭐 국민들이 화가 난다고 기소를 못한다, 이제 그런 인식에서 제 생각에 문제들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특검을 받아가지고서는 해소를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또한 검찰의 이 결정에 있어가지고서는 참 문제가 많다라는 말씀 드리고 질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